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영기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에베소서 지난주일에 이어서 같이 묵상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말씀 시간입니다. 지난주에 어떠한 말씀에서 끝이 나는지 먼저 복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만물에 충만하시고 그 만물에 충만하신 것을 이어받은 것이 우리 교회다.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는 과거에 있었던 형태가 아닙니다. 교회라는 것이 유대교인들 안에서 있는 형태와 조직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조직에 대해서 정당성, 어쩌면 이러한 조직이 맞느냐라는 질문이 나올 수가 있고, 에베소서에서 이러한 교회는 모세가 십계명 받은 것처럼 다윗이 언약궤를 자기의 성에 드린 것처럼 다윗이 언약궤를 드리고 나서 다윗의 조직이 새로 시작을 했으니까 그것처럼 예수님을 통해서 새로운 조직이 시작을 하고 그 안에 예수님의 사로잡힌 자들에게 모세가 십계명 가져온 것처럼 예수님이 진리의 말씀을 주셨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서 9절에 한 번 더 이 구조를 더 설명을 하고 이어가고 있습니다. 9절 읽어보겠습니다. 올라가셨다 하였은즉 땅 아래 낮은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예수님이 이렇게 이제 하늘을 올라갔다가 원수들을 사로잡고 내려오셨습니다. 그런데 핵심이 뭐냐? 올라가셨다 하였은즉. 이 교회의 형태의 가장 중요한 것이 예수님의 겸손이었다라는 겁니다. 겸손을 지난주에 여러 번 묵상했습니다. 겸손의 개념이 뭐였습니까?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겁니다. 내가 참아주는 게 아니라 남을 나보다 낮게, 뛰어나게 여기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예수님이 올라가셨다 하였은즉 예수님이 직접 본을 보이셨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더욱더 자기가 하나님과 동일 본체이시나 하나님과 똑같으시나 하나님과 동일함을 취하지 않으시고 땅으로 오셨고, 그래서 올라가셨다 하였은즉 땅 아래 낮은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그러니까 진리의 말씀을 주신 예수님의 자세와 형태가 겸손했다라는 겁니다. 이 겸손을 교회가 꼭 잊어버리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지난주 묵상 중에 그런 얘기를 나눴습니다. 겸손이 안 되면 나머지가 다 안 된다고. 겸손이 되면 나머지가 다 된다고. 오래 참음과 인내, 모든 것도 다 겸손에서 시작한다. 10절 내리셨던 그가 곧 모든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자, 이 본문이 매우 묘합니다. 예수님이 내리셨던 그가 하늘 위에 올라가셨으면 이 땅에 예수님이 안 계신 겁니다. 근데 예수님이 저 하늘로 올라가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냥 잠깐 피신해 계시려고 아닙니다. 이 땅에 예수님이 계실 때는 그냥 인간과 같은 신 한 분으로 돌아다니셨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모든 걸 이루고 하늘로 올라가면 예수님과 동일한 성품을 가진 한 존재가 지구상을 덮어버립니다. 공기처럼. 그게 누구냐? 성령님입니다. 성령님이 예수님과 똑같으신데 예수님이 하늘에 올라가셔야, 예수님이 이 땅에서 비어 계셔야 이 땅을 성령님이 채울 수 있는데, 근데 역설적인 건 이 성령님이 예수님이랑 똑같으니까 결국 예수님이 채워지는 거랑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아이러니하게 예수님이 올라가셔서 안 계셔야 예수님이 더 많이 계신 겁니다. 희한하죠? 예수님이 이 땅에 안 계셔야 예수님이 이 땅에 더 많이 계신 겁니다. 이거를 뭘로 설명해야 될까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하나 확실한 건 우리가 기도할 때 예수님이 느껴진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만물을 충만하게 하신다고 했습니다. 여기 보면 10절에 내리셨던 그가 곧 모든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얘기가 교회가 형성될 때 만물을 충만하게 하신다는 이유는 교회 안에 공기처럼 예수님의 함께 하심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에베소서 지난주에 얘기 나눈 것처럼 에베소서 안에 있는 조직들을 예수님이 하나하나 만지고 계시다. 그 예수님이 새로운 조직을 이끌고 가신다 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한 겁니다. 그러면 11절부터 어떤 조직, 그가 11절입니다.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예수님이 이 땅에 충만해서 하신 일이 뭐냐? 직분별로 다 나누셔서 누구는 팔, 누구는 다리, 누구는 심장, 누구는 머리 할 것처럼 예수님이 직접 다 직분을 나눠서 각자의 역할을 하고, 그리고 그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교회를 충만하게. 왜 교회가 충만해야 될까요? 하나님 입장에서는 교회가 세상을 향한 전초기지, 전진기지니까 교회가 충만해야 됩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모든 사람들을 직분별로 다 나누시고 충만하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을 한 땀 한 땀 읽어보면 이 말씀의 깊이가 느껴집니다. 그냥 사도, 선지자 이런 게 아니고요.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셔서 이 땅을 충만하게 하시고 그 충만함의 결과로 우리들을 각자 분야에 맞게끔 부르셨다라는 겁니다. 우리 하길교회는 감사한 게 지금 이러한 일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어떤 사람은 찬양으로, 어떤 사람은 교사로, 어떤 사람은 예배를 섬기는 사람, 어떤 사람들은 특별한 성막 제조의 기술이 있어서 하나님의 성전을 하드웨어를 가꾸고 돌보는 사람, 어떤 사람은 기도, 어떤 사람은 돌봄. 하나님이 다 이렇게 세우고 계신 겁니다. 이거의 핵심은 뭐냐? 하늘로 올라가신 하나님의 만물을 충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영혼이 우리 안에서 깃들이고 우리에게 각자 역할을 분담해 주신 겁니다. 제가 해야 될 일은 뭘까요? 열심히 말씀 보고 말씀으로 여러분들에게 초대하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각자 자기 맡은 일에서 하나님의 주신 소명을 감당하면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초대교회 새롭게 시작하신 그 교회가 지금 될 것입니다. 그 과정에 여러분들이 귀 사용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